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창세기 10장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함께 묵상할 말씀은 창세기 10장 1절에서 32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다음은 노아의 아들들의 족보이다. 노아의 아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다. 홍수가 난 뒤에 그들이 아들들을 낳았다. 야벳의 자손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이다. 고멜의 자손은 아스그나스와 리밧과 도갈마이다. 야완의 자손은 엘리사와 스페인과 키프로스와 로도스이다. 이들에게서 바닷가 백성들이 지역과 언어와 종족과 부족을 따라서 저마다 갈라져 나갔다. 함의 자손은 구스와 이집트와 리비아와 가나안이다. 구스의 자손은 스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마와 삽드가이다. 라마의 자손은 스바와 드단이다. 구스는 또 니므롯을 낳았다. 니므롯은 세상에 처음 나타난 장사이다. 그는 주님께서 보시기에도 힘이 센 사냥꾼이었다. 그래서 주님께서 보시기에도 힘이 센 니므롯과 같은 사냥꾼이라는 속담까지 생겼다. 그가 다스린 나라의 처음 중심지는 시날 지방 안에 있는 바빌론과 에렉과 아캅과 갈레이다. 그는 그 지방을 떠나 아시리아로 가서 니느웨와 르호보딜과 갈라를 세우고 니느웨와 갈라 사이에는 레센을 세웠는데 그것은 아주 큰 성이다. 이집트는 리디아와 아남과 르합과 납두와 바드루스와 가슬루와 크레타를 낳았다. 블레셋이 바로 크레타에서 나왔다. 가나안 맏아들 시돈을 낳고 그 아래로 헷과 여부스와 아모리와 기르가스와 히위와 알가와 신과 아르왓과 스말과 하맛을 낳았다. 그 뒤에 가나안족은 사방으로 퍼져나갔다. 가나안의 경계는 시돈에서 그랄을 지나서 멀리 가사에까지 이르렀고 거기에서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을 지나서 라사에까지 이르렀다. 이 사람들이 종족과 언어와 지역과 부족을 따라서 갈라져 나간 함의 자손이다. 야벳의 형인 셈에게서도 아들들이 딸이 태어났다. 셈은 에벨의 모든 자손의 조상이다. 셈의 자손은 엘람과 앗수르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이다. 아람의 자손은 우스와 훌과 게델과 마스이다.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았다. 에벨은 두 아들을 낳았는데 한 아들의 이름은 그의 시대에 세상이 나뉘었다고 해서 벨렉이라고 하였다. 벨렉의 아우 이름은 욕단이다. 욕단은 알모닷과 셀렙과 하살마웻과 예라와 하도람과 우살과 디글라와 오발과 아비마엘과 스바와 오빌과 하윌라와 요밥을 낳았다. 이 사람들이 모두 욕단의 자손이다. 그들이 사는 곳은 메사에서 스발에 이르는 동쪽 산간 지방이다. 이 사람들이 종족과 언어와 지역과 부족을 따라서 갈라져 나간 셈의 자손이다. 이들이 각 종족의 족보를 따라 갈라져 나간 노아의 자손 종족이다. 홍수가 난 뒤에 이 사람들에게서 여러 민족이 나와서 세상으로 퍼져 나갔다. 아멘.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적 깨달음과 깨뜨림의 은혜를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창세기 10장은 아주 방대한 족보입니다. 인류의 계보라고도 하는데요. 노아의 세 아들인 함과 야벳, 셈을 통해서 어떻게 다시 인류가 번성하게 되고 온 땅으로 퍼져나가는지를 보여줍니다. 우리 함께 읽었지만 낯선 이름들이 쏟아져 나오는 이 족보를 대하는 것은 그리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살펴보면 이 이름들 하나하나 속에는 세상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 그리고 온 인류를 향한 놀라운 구원의 계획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새벽에 족보 속에 감춰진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1절에서 5절 말씀 보시면 약속을 성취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가장 먼저 야벳의 자손들을 소개하지요. 본문은 그들이 각기 언어와 종족과 나라를 따라서 바닷가 땅으로 퍼져나갔다라고 기록합니다. 단순한 인구 이동이 아닙니다. 홍수 심판 이후에 하나님은 노아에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하셨죠. 하나님의 그 말씀, 그 약속이 실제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여준 장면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말씀만 하시고 잊어버리는 분이 아니십니다. 노아의 후손들이 연약하고 부족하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서 온 땅을 다시 채우시는 신실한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개입하신 하나님을 좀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계획이, 우리의 인생이 더디게 이루어지는 것 같아 불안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오늘도 묵묵하게 당신의 약속을 성취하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좀 깨닫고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나는 좀 더디게 가는 것 같아서 불안해하는 이 상황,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하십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세상이 흘러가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상황 가운데 모든 것들을 주관하고 계십니다. 나의 계획이 틀어지는 것도 그렇고요. 나의 계획이 더디게 이루어지는 것도 하나님 뜻 안에서 하나님의 신실한 계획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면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이것은 하나님께 주시는 복입니다. 이 복이 아담에게 주어졌고 노아에게 주어졌고 아브라함에게도 이어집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시면서 이 땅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이 흘러가기를 원하십니다. 그저 자녀를 많이 낳고 내 삶의 지경이 넓어지는 그것을 넘어서는 겁니다. 우리의 영적 지경이 넓어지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지경은 어느 정도입니까? 요즘은 옛날과 다르게 아파트에 살잖아요. 좁은 땅에서 위층으로 많이 쌓아가지고 내 지경이 그 아파트 평수 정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전에는 내가 가진 그 땅, 밭도 있고 논도 있고 집도 있고 그런 것 생각하는데요. 우리에게 영적 지경이 넓어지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적 지경이 어디까지 확장되고 있습니까? 정관이라는 이 좁은 지역, 아니면 여러분 살고 있는 그 지역에만 머물지 마시고 우리의 영적 지경이 부산을 아우르고요, 울산과 경남을, 대한민국을 아우르는, 더 나아가서 열방을 향해서 뻗어나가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영적 지경이 넓어집니다. 가까이 있는 우리 이웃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고요. 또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한다면 우리가 가보지 않았지만 영적 지경을 넓히는 겁니다. 또 비전트립이나 단기 선교나 장기 선교를 통해서 그 현장을 밟고 선교사에게 동참하는 것을 통해서 영적 지경이 넓어질 수가 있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아니 기회를 만들어서 그런 영적 지경을 넓히는 사역에 동참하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그 영적 지경을 넓히는 꿈과 비전을 제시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좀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다음 세대 같은 경우는요, 학교, 그리고 입학, 내가 속한 지역이라는 한계가 있잖아요. 뭐 지방, 그리고 내가 가게 되는 학교, 거기서 보면 꿈이 꺾이고 비전이 꺾이는데, 그걸 초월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심어주시는 영적 비전을 품게 하시고 그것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든 다음 세대 그리고 우리 공동체가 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우리가 생각한 것 이상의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주셨던 그 비전과 사명이 우리에게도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영적 적용 질문을 한번 드려봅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신뢰하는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나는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결과가 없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약속이 내 삶과 우리 가정 속에서 보이지 않게 성취되고 있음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있습니까? 믿음의 눈 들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6절에서 20절 말씀 보시면 세상의 힘보다 하나님의 통치를 구해야 함을 말씀합니다. 이어서 함의 자손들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눈에 띄는 인물은 니므롯이라는 사람입니다. 성경은 그를 세상에 처음 나타난 용사이고 힘센 사냥꾼이라고 묘사합니다. 바빌론과 니느웨와 같은 거대한 도시들을 세우고 인간적인 힘과 권력을 상징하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성경은 다른 사람과는 다르게 그에 대한 수식어를 붙이잖아요. 세상에 처음 나타난 용사이고 힘센 사냥꾼이다. 굉장히 강력한 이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세상은 그런 강력한 힘을 바라봅니다. 우러러보죠. 그러나 그 강력한 힘 뒤에 숨어있는 하나님을 대적하려는 교만의 그림자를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세상은 힘있고 유명한 니므롯이 되라고 말합니다.
6장에 나왔던 그 네피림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그 힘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교만의 근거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힘을 자랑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여러분이 가진 재능과 힘이 여러분을 증명하는 도구가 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통로와 수단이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이 나를 드러낼 때에 그것은 교만의 싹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에도 하나님께서 많은 재능과 사람을 주셨고 은사를 주시고 은혜를 주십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사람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 철저하게 우리는 나 자신을 드러내고 힘과 권력을 추구하는 그 교만을 꺾어야 될 것입니다. 예레미야 9장 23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자랑할 것은 내가 가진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을 자랑해야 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자랑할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자랑하십시다. 적용 질문을 드려봅니다. 나의 니므롯은 무엇인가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자랑하고 싶어하는 나의 힘, 명예, 소유가 있지는 않습니까? 세상적인 성공의 바벨탑을 쌓기보다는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머물기를 더 간절히 원하십니까? 세상의 성공보다 하나님의 품 안에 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21절에서 32절 말씀 보시면 예배의 통로로 부름받은 은혜를 말씀합니다. 마지막으로 셈의 자손들이 등장하는데요. 셈의 계보는 훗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으로까지 이어집니다. 결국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 연결되는 거룩한 줄기가 되죠. 셈의 후손들 중에 벨렉의 시대에 세상이 나뉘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인간의 흩어짐 속에서도 하나님의 구별된 은혜가 흘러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수많은 민족과 종족 중에서 당신을 예배할 한 줄기를 보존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도 이 은혜의 줄기에 접붙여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줄기는 어떤 사단의 공격과 세상의 위협 속에서도 끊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이어지고 그분을 통해서 지금까지 우리에게로 이어지는 겁니다. 우리는 단순히 한 가문의 족보를 이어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어가는 영적 셈의 후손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에요. 여러분, 창세기를 살펴보면 여러 이름이 나오고 가문과 족보가 나오고 나올 겁니다. 단지 그냥 자기들이 태어나서 그 가문 안에서 살아가다가 죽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이름을 온 땅에 증거하는 사명자로 살아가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은 이런 사명을 주셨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든 원치 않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를 거룩한 족속, 제사장, 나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존재가 되게 하시고 그 존재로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입으로 하나님을 선포할 것이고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을 선포할 것입니다. 노아가 그의 후손의 그 가문의 계보가 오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선포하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이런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적용 질문을 드려봅니다. 나는 하나님의 복의 통로로 살고 있는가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여 믿음의 계보에 세워주신 목적을 깨닫고 있습니까? 나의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가족과 이웃에게 전달되는 영적 계보를 이어가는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까? 이 사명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제목 드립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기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내 인생이 하나님의 계획표 안에서 질서 있게 인도받고 있음을 믿습니다. 당장의 성과와 결과가 보이지 않아도 낙심하지 않고 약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묵묵히 나에게 주어진 길을 가겠습니다. 라고 기도하십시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교만을 버리고 하나님만 자랑하기 원합니다. 니므롯처럼 나의 힘과 능력을 과시하려는 유혹을 물리치기 원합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과 주님께로부터 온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인정하고 세상의 성공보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십시다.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구원의 역사를 이어가는 공동체 되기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단순히 그냥 모이는 집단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계보를 이 땅에 전하는 복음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우리를 통해서 지역사회와 열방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되게 하소서라고 기도하십시다. 오늘 특별히 이웃교회와 함께하는 수요성령 집회 두 번째 날입니다. 구평소망교회 김부영 목사님과 함께 하게 되는데 은혜 주시고 목사님 통해서 귀한 말씀 주시고 기도의 역사와 능력을 경험하는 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 제목 받은 분 그리고 여러분의 기도 제목 가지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